거든요. 지금 사용하실, 아, 체험해 보실 수 있는 컨텐츠는 아이돌 데이트, 그리고 태양의 서커스, 셀프 수중 탐험, 그리고 웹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.
네.
이 중에서 원하시는 컨텐츠 선택해 주시면 바로 체험 도와드릴게요.
아, 그 아이돌 데이트 한번 해주세요.
아이돌 데이트 체험 도와드리겠습니다.
네.
이거 한 번만 설명해 주시겠어요?
네. 안경 써도 되나요?
아, 네, 끼셔도 돼요. 그 위로, 네, 그냥 그 위로 끼시면 돼요.
아, 이게 링크가 되는 건 아닌가 보네요.
아, 네네. 이거는 그냥 쓰리디 안경 같은 느낌이에요. 잠시만 이 뒤에 좀 채워드릴게요.
아, 이게 쓰리디인 거죠?
네네. 안녕하세요.